신형 니로 하이브리드 옵션 선택할 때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하우스입니다. 오늘 영상은 신형 니로 하이브리드를 구매할 때 정말로 쓸모있는 옵션이 무엇이고 반대로 쓸모없는 옵션은 무엇인지 알려드립니다. 니로 하이브리드를 구매할 때 어떤 분은 난 저렴하게 꼭 필요한 것만 넣을래, 또 다른 분은 난 그래도 중간 정도는 필요해, 또 어떤 분은 난 신차니까 거의 풀옵션, 이렇게 여러 기준이 있을 것입니다. 각 기준별로 실속형, 중간형, 고급형으로 나눠서 쓸모있는 옵션과 쓸모없는 옵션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아자동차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신형 니로 하이브리드 가격표를 봅니다. 니로 하이브리드는 트렌디, 프레스티지, 시그니처 이렇게 세 가지 트림이 있다고 했었죠. 도표의 가운데는 각각의 트림별로 무조건 들어가는 기능들입니다. 기본 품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취향에 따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 선택 품목들이 있습니다. 선택 품목을 다른 말로 옵션이라고 칭합니다. 선택 품목도 각각 트림별로 넣을 수 있는 것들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선택 품목들이 대부분 패키지 옵션이기 때문에 패키지 세부 목록들이 나와 있는 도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며칠 전에 올려드린 니로 하이브리드 관련 두 개 영상에서 깡통부터 풀옵션까지 옵션과 트림에 대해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설명했었는데요. 그 두 개 영상을 먼저 시청하신 분은 오늘 영상에 대한 이해가 아주 정확하고 빠를 겁니다. 니로 하이브리드의 최하위 트림인 트렌디 트림에서 옵션 좀 넣어주면 실속형, 중간 트림인 프레스티지 트림에서 옵션 몇 개 넣어주면 중간형, 최상위 트림인 시그니처 트림에서 옵션 몇 개 넣어주면 고급형이 되겠습니다. 먼저 실속형 옵션을 설명합니다. 최하위 트림인 트렌디 트림을 봅니다. 트렌디 트림 기본 가격은 이천팔백육십사만 원, 여기에다 넣을 만한 옵션은 딱 두 가지 추천합니다. Convenience, Drive Wise. 이렇게 옵션 넣으면 삼천십오만 원입니다. 실속형 니로 하이브리드 모델로 왜 이 두 가지를 추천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Convenience, 패키지로 묶여있으니 세부 목록들을 봅니다. 버튼 시동 기능이 들어가고 스마트키로 차량 밖에서 원격 시동을 걸 수도 있게 됩니다. 도어 잠금을 해제하면 앞좌석 도어 외부 손잡이 쪽에 불이 들어옵니다. 운전석과 동승석 시트에 열선이 들어갑니다. 스티어링 휠에도 열선이 들어가고 가죽으로 커버됩니다. 이상 옵션들이 없으면 버튼 시동 대신에 키로 돌려서 시동을 걸어야 하고 앞좌석 시트 열선 기능과 스티어링 휠 열선도 없어서 겨울에 엉덩이와 손이 꽁꽁 얼어버린 상태로 운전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실속형으로 니로를 사더라도 Convenience 옵션은 필수입니다. 다음으로 Drive Wise, 패키지로 묶여있으니 세부 목록들을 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전방의 차량이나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 등을 인식해서 충돌하지 않도록 경고하고 브레이크 작동을 도와주는 기능. 여기까지는 Drive Wise 옵션을 안 넣어도 있는 기능인데요. 이 Drive Wise 옵션을 넣으면 교차로에서 좌회전할 때 마주오는 차량과 충돌하지 않도록 돕는 기능까지도 들어갑니다.
Smart cruise control. 가속 페달을 밟지 않고도 일정한 속도로 주행을 하면서 전방 차량을 감지해서 앞차와의 거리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기능입니다. 주행하다가 앞차들이 잠시 정차하면 내 차도 자동으로 멈추고 그 후에 앞차가 주행을 시작할 때 가속 페달을 밟으면 출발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이 없으면 기본 cruise control이라서 전방 차량과 거리 유지하는 기능이 빠집니다. 내비게이션 옵션을 함께 넣으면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기능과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까지 됩니다. 고속도로와 자동차 전용도로 등에서 내비게이션에 입력되어 있는 안전구간이나 곡선 구간 정보를 이용해서 속도를 자동으로 조절하면서 smart cruise control을 해주는 것입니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주행할 때 사이드미러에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나 후측방에서 접근하는 차량을 감지해서 경고를 하고 충돌 위험 시 회피하도록 돕는 기능입니다. 후방교차 충돌 방지 보조. 후진할 때 후측방에서 교차하여 접근하는 차량을 감지해서 경고를 하고 충돌하지 않도록 브레이크 조절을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안전 하차 보조. 전자식 child lock. 탑승자가 차에서 내릴 때 후방에서 차량이 접근하는 경우에는 문이 열리지 못하게 하여 충돌 인명사고를 방지해주는 기능입니다. 이 드라이브와이즈 옵션들은 실속이고 뭐고를 떠나서 안전과 직결되기 때문에 그냥 필수입니다. 이렇게 트렌디 trim에 convenience, 드라이브와이즈를 더해서 합계 삼천십오만 원 실속형 니로 하이브리드 모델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 옵션들은 제가 왜 추천하지 않는 걸까요? 한번 봅시다. 스타일. 타이어와 휠이 십육 인치에서 십팔 인치로 바뀝니다. 헤드램프가 노란 전구 타입에서 엘이디로 바뀝니다. 방향지시등이 벌브 타입에서 엘이디로 바뀌고 엘이디 안개등이 들어갑니다. 곳곳에 있는 블랙 무광 플라스틱 외장재가 블랙 유광으로 바뀝니다. 전체적으로 실용적인 것과는 거리가 멀죠. 이 옵션들은 실속형과는 거리가 멀다고 볼 수 있으니까 탈락입니다. 내비게이션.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대신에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는데 팔 인치 디스플레이만 있어도 실내 디자인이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팔 인치 디스플레이에서도 폰 프로젝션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의 내비게이션 기능을 팔 인치 디스플레이에 띄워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거리 제약 없이 문 잠금과 열림, 온도 조절, 경보, 시동 등을 할 수 있는 기아 커넥트 기능이 들어가는데 이 기능 없어도 아까 추천드린 convenience 옵션만 있으면 차량 밖에서 스마트키로 원격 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옵션도 실속형으로는 탈락. 여기까지 실속형 니로 하이브리드 모델 옵션에 대해 봤습니다. 다음으로 중간형 니로 하이브리드 모델의 옵션을 설명합니다. 쓸모있는 기능들도 들어가면서 거기에다 겉보기에 풀옵션 차량과 거의 차이 없는 옵션 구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간 trim인 프레스티지 trim을 봅니다. 프레스티지 trim 기본 가격은 삼천백십육만 원. 프레스티지 trim에서는 인테리어 색상을 기존 블랙 charcoal 색상 말고도 medium gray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운전석과 동승석 유리가 소음을 차단해주는 두꺼운 이중접합 유리가 됩니다. sun visor 조명이 들어가고 실내 ambient light가 들어갑니다. 블랙 charcoal 인테리어 색상일 경우에는 일 열 도어 trim 중앙 부위와 crash pad에 블랙 유광 garnish도 들어갑니다.
운전석 시트가 수동 대신에 전동 조절식이 됩니다. 일 열 시트에 통풍 기능이 들어가고 이 열 시트에 열선이 들어갑니다. 뒷좌석 시트 가운데 부분에 팔을 얹어 놓을 수 있는 접이식 armrest가 들어갑니다. 콘솔 박스 뒤에 송풍구가 들어갑니다. 차량 시동을 끈 후 도어를 잠궜을 때 뒷좌석에 탑승자가 있는 경우 경고를 해주는 후석 승객 알림 기능이 들어갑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갑니다. 여기에다 넣을 만한 옵션은 네 가지 추천합니다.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내비게이션, 컴포트. 이렇게 넣으면 괜찮은 옵션 거의 다 들어갑니다. 가격은 삼천사백칠십이만 원이 됩니다. 중간형 니로 하이브리드 모델로 왜 이 네 가지 옵션들을 추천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드라이브와이즈. 아까 실속형 트렌디 트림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건 그냥 필수입니다. 스타일. 아까 이 옵션은 실속형에서는 넣지 말라고 했었죠. 풀옵션인 척 하고 싶으면 이걸 꼭 넣어야 합니다. 타이어와 휠이 십육 인치에서 십팔 인치로 바뀝니다. 헤드램프가 동그란 노란 전구 타입 대신에 네모 모양 엘이디로 바뀝니다. 앞뒤 방향지시 등이 노란 벌브 타입 전구 대신에 엘이디로 바뀝니다. 아무것도 없던 앞범퍼 양쪽 하단 부위에 엘이디 안개등이 들어갑니다. 곳곳에 있는 블랙 무광 플라스틱 외장재가 블랙 유광 재질로 바뀝니다. 이렇게 스타일 옵션을 넣으면 겉으로 봐서는 이게 프레스티지 트림인지 최상위 시그니처 트림인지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풀옵션인 척 할 수 있죠. 내비게이션. 아까 실속형에서는 이걸 넣지 말라고 했었는데요. 실내 디자인과 편의성을 좀 더 고려한 중간형을 생각하신다면 내비게이션을 넣길 추천합니다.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대신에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갑니다. 스마트폰으로 거리 제약 없이 문 잠금과 열림, 온도 조절, 경보, 시동 등을 할 수 있는 기아 커넥트 기능이 들어갑니다. 컴포트, 다양한 시트 편의 기능들이 들어가는데요. 정말 없으면 아쉬운 기능들입니다. 운전석 시트와 사이드미러 위치를 기억하는 메모리 기능이 들어갑니다. 승하차할 때 편하도록 자동으로 운전석 시트가 뒤로 빠졌다가 앞으로 돌아오는 이지 액세스 기능이 들어갑니다. 후진할 때 가까운 후방의 장애물을 잘 확인할 수 있도록 자동으로 사이드미러 각도가 아래를 향하는 기능이 들어갑니다. 여름에 덜 뜨겁고 겨울에 덜 차가운 천연 가죽이 포함된 시트가 됩니다. 동승석 시트를 전동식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버튼 하나만 누르면 동승석의 시트백과 쿠션 각도를 자동으로 조절해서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주는 기능이 들어갑니다. 유리창 스위치를 끝까지 당기거나 누르면 스위치에서 손을 떼어도 자동으로 완전히 닫히거나 열리는 기능이 전좌석 유리창에 들어갑니다. 이 옵션이 없으면 운전석에만 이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프레스티지 트림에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내비게이션, 컴포트를 더해서 합계 삼천사백칠십이만 원 중간형 니로 하이브리드 모델이 되었습니다.
겉보기에 풀옵션으로 보이고 편의사양도 어느 정도 챙긴 구성입니다. 자, 그런데 이 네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 옵션들은 제가 왜 추천하지 않는 걸까요? 한번 봅시다. 스마트 커넥트, 스마트폰을 접촉해서 차량 도어 잠금과 열림, 시동 등을 할 수 있는 디지털 키 기능이 들어가는데요. 거의 쓰지 않는 기능입니다. Outside door handle에 크롬이 들어가고 도어 핸들에 열림 버튼 대신 터치 타입 버튼이 들어가는데요. 그냥 버튼식이어도 별로 불편함이 없습니다. 순정 블랙박스인 빌트인 캠과 보조 배터리가 들어가는데요. 성능도 좋지 않고 정비성도 좋지 않고 음성 녹음도 되지 않습니다. 화질도 별로 좋지 않고 녹화 영상을 옮기는 것도 불편합니다. 하만 카돈 사운드, 입체적인 음향효과 사운드 시스템인데 귀가 예민하지 않다면 기본 스피커만 해도 충분합니다. 하이테크, 계기판이 사 점 이 인치 클러스터에서 십 점 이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로 바뀌는데요. 기본형 사 점 이 인치 클러스터 디자인도 괜찮습니다. Smart power tailgate 기능이 들어가서 전동식 조절, 물체 끼임 인식 기능, 스마트 키를 들고 가까이 가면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이 되는데요. 테일게이트를 수동으로 열고 닫아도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 뒷좌석 에어 벤트 아래에 이백이십 볼트 일반 가전제품 플러그를 연결할 수 있는 콘센트가 들어가는데요. 자주 쓸 일은 없습니다. 에이치유디 팩, 앞유리창에 차량의 주행 정보나 내비게이션의 정보를 표시해서 운전자의 시선을 분산시키지 않도록 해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데요. 니로보다 상위 등급 차량인 스포티지와 투싼에서도 넣을 수 없는 기능이라 특별하긴 한데 중간형 니로로 생각하신다면 꼭 넣으라고 추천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비의 양을 감지해서 앞유리 와이퍼의 작동 여부와 작동 속도를 조절해주는 레인 센서 기능도 들어가는데요. 있으면 편하지만 엄청 필수적인 기능은 아닙니다. 여기까지 겉보기에 풀옵션과 차이 없고 실속도 챙기는 중간형 니로 하이브리드 모델 옵션에 대해 봤습니다. 다음으로 고급형 니로 하이브리드 모델 옵션을 설명합니다. 거의 풀옵션이라 보시면 됩니다. 최상위 트림인 시그니처 트림을 봅니다. 시그니처 트림 기본 가격은 삼천오백오십육만 원. 시그니처 트림의 기본 품목을 보면 이보다 하위 트림들에서 옵션으로 넣어야 하는 기능들을 거의 다 기본 품목에 때려박아 놓았습니다. 거기에 추가해서 고급 편의 기능들과 디자인이 기본 품목으로 제공됩니다. 후진 주차 시 후방 장애물을 감지해서 운전자에게 경고하고 필요시 브레이크 작동을 도와주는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 들어갑니다. 하위 트림들에서는 후방 장애물을 감지만 할 수 있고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작동해주는 기능이 안됩니다. 운전자가 차량 밖에서 주차와 출차를 유도할 수 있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들어갑니다. 차량의 앞범퍼에도 센서가 들어가서 주차할 때 후방뿐만 아니라 전방 장애물이 있는 경우 경고음으로 알려줍니다. 실내 색상을 블랙 차콜과 미디움 그레이뿐만 아니라 petrol 인테리어 색상도 선택 가능합니다. 후방에 따려오는 차량의 빛을 감지해서 룸미러 거울의 색상을 자동으로 조절하고 운전자의 눈부심을 방지해주는 전자식 룸미러 기능이 들어갑니다.
브레이크 페달, 가속 페달, footrest가 플라스틱 대신에 메탈 재질로 들어갑니다. 도어 스커프도 플라스틱이 아니고 메탈 재질이 됩니다. 변속장치가 부츠 타입 대신에 전자식 변속 다이얼 형태가 됩니다. luggage room에 있는 짐들이 나뒹굴지 않도록 하는 그물망 형태로 된 luggage net 물품이 제공됩니다. 여기에다 추가로 넣을 만한 옵션은 다섯 가지입니다. 하만 카돈 사운드, 하이테크, 에이치유디 팩, Comfort, Edge Pack. 이렇게 넣으면 거의 풀옵션급 최고급형 니로 하이브리드 모델이 됩니다. 가격은 삼천팔백육십육만 원이 됩니다. 고급형 니로 하이브리드로 왜 이 다섯 가지를 추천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하만 카돈 사운드, 중간형에서는 넣지 말라고 했었는데요. 고급형으로 생각하신다면 빵빵한 입체음향 사운드를 누릴 수 있는 이 옵션을 넣으세요. 하이테크, 이것도 중간형에서는 넣지 말라고 했었는데요. 고급형으로 생각하고 계신다면 이 옵션을 넣으세요. 계기판이 사 점 이 인치 클러스터 대신에 더 멋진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로 바뀌고, tailgate가 수동 대신에 전동식으로 조절할 수 있게 되고, 뒷좌석 air vent 아래에 이백이십 볼트 일반 가전제품 플러그로 연결할 수 있는 콘센트가 들어갑니다. 에이치유디 팩, 이것도 중간형에서는 넣지 말라고 했었는데요. 고급형으로 생각하고 계신다면 이 옵션을 넣으세요. 이왕 최상위 시그니처 trim까지 올라왔는데 스포티지나 투싼에서도 누릴 수 없었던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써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삼천만 원 후반에 육박하는 고급형 니로를 사면서 이 기능 정도는 넣어야겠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으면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으로 시선이 분산되지 않고 앞유리창만 보면서 현재 속도를 확인할 수 있어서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그리고 레인 센서 기능도 함께 들어가서 비가 내릴 때 와이퍼 속도가 자동 조절되니 편리합니다. Comfort, 각종 시트 편의 기능들인데요. 아까 중간형에서도 넣으라고 추천했으니까 고급형에서도 당연히 넣어줘야겠죠. Edge Pack, C-pillar garnish를 바디 색상과 다른 포인트 컬러로 넣을 수 있습니다. 차량 바디 색상별로 넣을 수 있는 C-pillar garnish 색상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것은 최상위 시그니처 trim으로 와야만 넣을 수 있습니다. 이왕 시그니처 trim까지 왔는데 이건 넣어줘야죠. 이 포인트 컬러가 들어가야 이 차량이 진짜 최상위 trim 풀옵션급 차량이라는 걸 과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급형 니로로 계획을 하고 있을지라도 스마트 커넥트와 썬루프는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스마트 커넥트에 포함된 빌트인 cam, 성능, 정비성, 편의성이 좋지 않고 음성 녹음도 되지 않는 이 옵션은 넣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썬루프는 처음에 샀을 때 신기한 맛에 몇 번 열었다 닫았다 해보고는 끝입니다. 정말 굳이 썬루프가 필요한 분들은 넣어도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넣지 마세요. 그리고 썬루프 옵션을 넣으면 엘이디 실내등도 함께 들어가긴 하는데요. 이것은 애프터마켓에서 교체하면 됩니다. 혹시나 엘이디 실내등을 넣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썬루프를 넣으려고 하신다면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여기까지 쓸모없는 것들 몇 개만 뺀 고급형 니로 하이브리드 모델 옵션까지 봤습니다. 오늘 꽤 긴 시간을 할애해서 실속형, 중간형, 고급형 니로 하이브리드 모델의 옵션까지 추천하고 살펴보았습니다. 옵션에 대한 개인 취향은 각자 다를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추천 옵션을 제시해드렸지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